부산 첫 트리플 브릿지 설계 해링턴마레 내달 분양 예정. 내달이면 언제입니까? 9월달입니다. 17개 동 2205가구 규모의 대단지 해링턴마레라고 하고 있습니다. 요 아파트죠. 어디입니까, 여기가? 잘 아시죠? 우암 1구역입니다. 우암 1구역 효성해링턴마레. 다음 주에 이제 실제로 분양을 하려나 봅니다. 기사들이 막 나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효성중공업과 진흥기업이 남구 우암동에 있는 해링턴마레가 내달 분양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9월달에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온 이야기로는 9월 15일에 모델하우스를 오픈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정도 남았죠, 그죠? 오늘 8월 9일이니까 한 달 일주일 정도 뒤에 모델하우스를 오픈한다는 이야기는 청약 공고가 나온다는 이야기거든요. 예. 한 달 정도 있으면 이제 청약 공고가 나온다. 우암 1구역. 해링턴마레는 17개 동 2205가구, 약 2200세대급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대단지입니다. 그 옆에 있는 우암 2구역 두산위브 오션시티가 약 3000가구죠, 그죠? 3048가구, 여기는 2200가구. 지금 여기가 왜 주목을 받는가 하면은 그 개발 규모로만 봤을 때 센텀시티의 4배에 달하는 남구 북항 일대는 최근 글로벌 해양산업의 메카를 목표로 여러 사업들이 추진되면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북항 재개발 사업은 여의도 규모인 310만 제곱의 항만 매립부지에 약 7조 원을 투입해 해양복합 문화관광도시로 조성하는 사업이다. 요 바로 인접해서 우암 1구역 효성해링턴마레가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북항 일대의 막대한 호재와 더불어 단지와 가까운 우암부두에서는 해양산업 클러스터 조성이 진행 중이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부산 최초의 트리플 브릿지 설계가 적용된 상징성과 함께 고급스러운 내외관 설계, 조경, 고품격 커뮤니티 등을 적용해 차별화된 주거 여건을 갖춘 점도 해링턴마레에 관심을 높인 요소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겁니다. 우암 1구역 효성해링턴마레. 제가 저번 주에 우암 1구역 효성해링턴마레에 대해서 전반적인 브리핑을 해드렸습니다. 동별 배치도까지 보여드렸고, 그리고 그 어디가 로얄동인지까지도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기사보다 일주일 빠른 백만불TV 뉴스입니다. <laughs> 자, 우암 1구역, 요 해링턴 마레가 지금 나오는 이야기 일반 분양가는 7억이 넘는 것이 아마 될 것 같아요. 7억 넘어서 일반 분양가가 나올 것 같습니다. 84 기준으로. 자, 그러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기도 뭐 중도금을 후불제로 할지 아니면 무이자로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어쨌든 계약금 10%, 약 7천만 원 정도의 돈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 7, 8천만 원 밖에 없으면은 이런 것들 분양권을 갖다가 청약을 하는 것도 재테크의 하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우암 2구역 두산위브 오션시티 저한테 지금 그 분양권을 갖다가 그 10월 4일 이후에 이제 전매제한 풀리면은 거래해 주세요 하고 저에게 매도를 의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접수를 하고 있어요. 손피 3천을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손피 5천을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손피 3천이라 하면은 매수자가 부담할 총 비용은 프리미엄 6천이에요. 투자금이 3천이었잖아요. 그 두산위브 오션시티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5% 3천만 원만 있으면은 계약을 할 수 있었으니까. 그런데 투자금만큼 이제 프리미엄을 받아서 회수를 하겠다. 프리미엄을 회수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어쨌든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뭔가라도 하셔야 돼요. 자, 해링턴 마레 뭐 7천만 원, 8천만 원 정도의 내가 투자금밖에 없어 하면은 요거 분양권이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는 분양권, 그 일반 분양가보다 조합원 분양가가 1억 이상 싸다면은 조금 무리를 하셔서라도 조합원 물건을 컨택을 해보셔라 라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저번 주에 그래서 우암 1구역 조합원 매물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암 1구역 효성해링턴마레 일반 분양가가 7억이 넘는다고 하면은 6억 언더에 뭐 5억 중반 후반대에 조합원 매물을 살 수 있다면은, 그리고 내 여유자금이 뭐 3억 정도 있다면은 조합원 매물들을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보시라. 그게 안전마진을 최소 1억 이상, 1억 5천까지 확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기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일반 분양 공고 뜨고 나면은, 일반 분양 청약 공고 뜨고 나면은 지금 나와 있는 저가 매물들, 조합원 매물 중에서도 프리미엄 좀 저렴한 것들 아마 싹 없어질 거예요. 어디서 경험했습니까? 우암 2구역 오션시티에서 경험을 했거든요.
우암2구역 오션시티를 경험했습니다. 초기에 미분양 나고 할 때 조합원 매물 프리미엄이 형편없었는데 계약률이 50% 60% 치고 올라가니까 조합원 매물 프리미엄도 덩달아서 올라가더라고요. 마찬가지 현상이 여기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긴가민가 재지 마시고 이런 경우에는 조금 우량 매물을 빨리 선점해 두시는 그러한 전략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갈아타기라는 방법도 있으니까 뭐 비록 25평이라 하더라도 프리미엄이 저렴하고 매력이 있다면, 가격이 매력적이라면 선점하시는 것이 지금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효성해링턴마레 9월 달에 일반 분양을 할 것 같아서 기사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내달 분양.